한 번만 먹어도 혈압 올리는 음식, 라면. 국물 한 그릇만으로 하루 나트륨 권장량을 초과합니다. 염분 과다로 혈관이 수축하면서 일시적으로 혈압이 치솟을 수 있습니다. 젓갈류, 젓갈 한 스푼에 들어있는 나트륨이 팔백 밀리그램 이상입니다. 염분이 혈액 내 수분을 끌어들여서 혈압을 순간적으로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. 햄, 소세지 등 가공육, 가공육에는 염분 말고도 인산염, 질산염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들이 혈관 내피 기능을 손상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. 국밥, 찌개류, 국물 속에 있는 염분이 엄청납니다. 짠맛 자극이 강하죠. 식사 직후 혈압이 오르는 경우도 보고된 바가 있습니다. 치즈, 치즈 한 장에 들어있는 나트륨 역시 꽤 많아요. 가공 치즈는 더 높습니다. 에너지 음료, 카페인과 당분이 교감신경을 자극해서 혈압을 순간적으로 높여요. 심박수가 증가합니다. 불안, 두통의 증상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. 달달한 음료, 당분이 급격히 혈당과 인슐린 수치를 올리면서 혈관 긴장을 유발할 수 있어요. 지속적으로 먹으면 대사증후군, 고혈압을 함께 악화시킵니다. 물론 딱 한 번 먹었다고 해서 바로 질환으로 이어지진 않겠죠. 하지만 이 음식들은 단 한 번만 먹어도 혈압을 급상승시키거나 혈관에 자극을 주는 대표적인 음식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가급적 피하시는 게 좋겠죠. 오늘도 해밀레 하세요.